공간 활용 꿀템 2가지 초미니 레이저 측정기로 정확한 집 꾸미기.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초미니 레이저 거리 측정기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손바닥 크기에 주머니에 쏙 들어가니 휴대성 최고. 버튼 하나로 순식간에 거리가 측정되니까 시간도 절약되고 정확도는 말할 것도 없지. 충전식이라 배터리 걱정도 없고 USB 케이블만 있으면 언제든 충전 가능. 디지털 화면이 선명해서 숫자 확인도 쉬워서 인테리어나 DIY 작업할 때 완전 유용함. 매일매일 쓰게 될 이 아이템 마음에 드니까 별 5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비공구호의 2단 계단식 책꽂이 세트를 발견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와, 이건 진짜 다르긴 하네. 일본에서 온 제품이라 그런지 디자인도 깔끔하고 튼튼해 보임. 각각의 칸마다 책을 올려놓으면 마치 미니 도서관에 온 것 같은 느낌. 5개 세트라서 책 많은 사람에게 완전 개이득임. 책 정리가 쉬워지고 방도 깔끔해져서 엄마한테 칭찬받아야지. 진짜 마음에 드니깐 별 5개.